근데 이거보다는
아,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트록스나 50이 더 좋은데 50을 좀 꺼리.
초비와 표식의 그레이브즈와 이 트페인데 언급하신 대로 뭐 가능성이나 뭐 합의 용종
예, 먼저 신경을 쓰는 모습인데 이거를 예,
좀 많이 맞았죠?
황홀한 강타를 꽂습니다.
알았죠?
그리고 뒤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저거 삼킥이
운명까지?
운명까지 가동.
없어요 이제.
네. 초비 도착.
정화는 아닌데 이게 저렙의 골드 카드가 빨리 풀리긴 했어요.
루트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봤는데요.
자, 뿔피리는 있는데 카르마의 지원까지 감안한다면 네, 시도해볼만 하죠.
떴습니다. 아래쪽으로 도란이 빠져나오는데 띄우는데 성공했거든요.
박치기.
전면으로 탈출했을 때 표식 도착.
이거 올라프라서 녹이긴 금방 녹여요.
그 전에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2대1 상황일 때
초비도 그래서 아래쪽으로 살짝 무빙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 더 옵니다. 전투로 역을 걸죠.
싸움 생각이네요.
싸움이 터지는데 이거 무적 타이밍 밀고 나가지 못했어요.
싸울 생각. 그렇죠.
그리고 4명을 뛰었죠.
네, 이거 샌박 괜찮아 보이는데요, 구도가.
그러면 이제 빼야 되는 구도인데, 예, 이거는 도란은
박치기? 네, 이거
도란을
죽을 것 같고요.
잡았고요. 이거 구도가 좋아요.
잡아냈고요.
예.
자, 이어져.
박치기.
오, 또 뛰었죠.
루트 체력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안 죽으면 되고요.
예. 카르마가 있으면 또 저 집중하세요.
예, 그렇죠.
예.
대사가 그렇죠. 예.
어!
그런데 오, 이걸
오!
고리가?
살았어요. 자, 그러면 이거 전면에 썼으니까
흘렸으면
근데!
초비도 약간 애매해.
결국, 예.
이거 혼낼 수 있으면, 예, 오른이 오거든요.
이거는 다 딸려 들어온 그림이기 때문에 오히려 또 다른 그림이거든요?
근데 초비를 잡긴 잡아야겠죠.
그렇죠.
이렇게.
앞점멸 썼으니까 못 나오거든요.
이거는 오히려 초비가 좀 욕심을 냈어.
소위 말하는 이제 킹능성 있는 게임이 돼가고 있는데, 근데 만트라 W 잘 꽂으면은 예, 이렇게 회복을 하면 그렇죠.
도브 위치 골카가. 그런데 전면으로 뒤쪽 탈출.
카르마 만트라 W 회복됩니다.
그러면 둘이 이거는 예.
더 들어가기는 쉽지가 않죠.
이거 반절검이라 엄청 세요.
상대가 예.
그리고
우와,
예.
데프트까지
루트
반월검의 절단검 상태라서 더블 킬.
삼키고 도망.
그리고
전투를 좀 더 길게 하는데 초비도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멸 썼죠. 못 따라옵니다.
꼬리를 잡히면 표시 도착.
초비 초식이 있어요. 초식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만.
이것도 예.
트페. 풀무지 썼어요.
이러면은 흡수할 수 있나요?
이러면은 예, 카드 그냥 야,
야, 여기를 아!
이거 지금
초비도 실수.
초비!
초비는 이 벽이 낯설거든요. 탑솔저.
모양표와도 이제 변화가 좀 있었죠?
네.
그 상황에서 좁은 골목, 좁은 골목.
그래도 우주방이 쓴 거 치고는 샌방의 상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서밋이 약간 아래쪽에 탈출을.
서밋만 안 죽으면은 살릴 수 있어요.
네.
서밋을 계속 때릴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가능해.
이러면 전
따라갈 거야 이거. 아씨 진짜.
저 벽이 정말 네, 탑솔러들 갱피할 때 쓰는.
네.
자, 이거 도브가 또 미끌미끌하게 살아나갔죠?
뒤를 잡았는데
네, 이거
그리고 선연결.
도브가 전멸로 이동했는데
오! 그런데 오른이 따라가서
이렇게 계속 밀고 들어오면 결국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야, 샌드박스 진짜
세이브 해주고 막 이런 장면이 그려지거든요.
이거 화났어요. 화났어요.
서밋.
올라프 옵니다.
이거 한 번은 이렇게 흘렸는데
이게 운명도 없어서 살면 전멸로 살아야 되는데 대기 중이에요.
근데 무빙에도 온플릭이 대기하고 있었죠?
대기 중이에요. 아, 춤추고 있어요.
아, 이미 풀숲 댄스로
<laughs> 샌박도 이거를 알고 있었을 텐데
아, 이게 광역으로 죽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황홀한 강타로 일단 묶었습니다.
자, 서밋이 전멸로 빠져나오고요.
서밋을 아래쪽 탈출되나요?
일단 무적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한번 어떻게 그래서
탐켄치가 살리면서 시간 벌고 타이머콜 한번 긁었어요.
짧아요 약간?
자, 여기서 카르마의 지원과 함께
이게 지금 서밋에게 스턴이 안 들어갔거든요. 서밋에게 스턴이 안 들어갔어요. 한 번 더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합류 시간이 생겼죠.
네.
뿔피리.
초비가 이렇게 뒤로 빠졌는데 서밋 막을 수 있죠 일단?
오, 도란이 잘 막았어요.
도란이 끊었죠?
네, 에어본 잘 막았습니다.
근데 뒤쪽 탈출 되나요?
근데 본인도 살아야 되거든요.
아,
제약골이에요.
네, 진짜 그래도 뭐 어쩔 수 없고요.
2차 황홀한 아래쪽 온플릭 사냥.
이거 벽이에요, 벽이에요.
이거 상대 밀고 들어오면 다 쓸리는데요? 상대 밀고 들어오면 다 쓸리는데요?
박치기각 나옵니다. 박치기.
다 쓸리는데요?
초비도 멈췄고 아래쪽 탈출 초비!
DRX 샌드박스! 보셔도 됩니다.
뒤태를 타는데요.
승부수. 물론 이거 오른도 넘어올 수 있어요.
도란 황홀한 강타 건드렸어요. 그리고 일단 도란이 날개 폈는데
아, 근데 이게 탐켄치가 좀 오래 버티는데요?
탐켄치 아직까지 잡았고요.
잡히긴 잡혔는데 시간이 끌렸어요.
이제 서밋이 버팁니다. 서밋이
네, 도란은 잡히고 이게 탐켄치가 너무 오래 살았어요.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밀고 들어가죠. 지금 로트는 풀피예요.
샌드박스!
표식도 잘렸고 데프트가 뒤쪽에 칼을 뻗어봤습니다만
야, 이게 우리가 기대했던 샌드박스죠.
아, 샌드박스 와, 오랜만에 진짜 시원한 경기력 보여주네요. 킬 스코어 보세요. 15대 2예요.
one side 한 장면 보여줍니다.
압승이에요, 압승.
자, 초비가 일단은 올라프를 끌었습니다만 쌍둥이 타워, 뭐 쌍둥이 타워도 밀렸고 그냥 끝이에요.
30분도 안 됐어요.
와, 도브가 정말 잘해주죠.
결국 도브 초비를
이걸 잡고 빌생각이었는데 <laughs>
잡아내지 못했습니다만 넥서스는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GG.
샌드박스입니다.
버텨 버텨 버텨.
야,
나 버텨.
야 뒤에 아트 뒤에 아트 뒤에 아트.
나 버텨 나 버텨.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앞에 봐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아타 노플.
거기 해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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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무래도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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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슬로우 됐어 슬로우 됐어.
맞아라 제발. 제발 맞아줘.
죽어 죽어.
박치기.
나이스.
이겼어.
Mid mid mid. 라인 라인.
야, 내가 끊을게 내가 끊을게. 라인에 거기 너네 너네.
형 형 트페 따라가 그냥.
야, 나이스.
트페 따라가.
폭탄 돌리기 폭탄 돌리기.
야 얘가 나 찰지게 때린다.
형 트페랑 놀아요. 저 밀게요.
어 죽었네. 저 녀석.
샌드박스 폭탄 폭탄 돌리기.
야 쉴드 있다며.
쉴드 2초야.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야 끝내지 말아봐. 여기 잡게.
잡을 거야?
여기 잡아야 돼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야 돼 얘.
잡는데.
잡았어. 아, 저기 끝내라.
아, 뭐야?
아, 전혀 쓸걸.
그 의심스러운 눈길이 갈 수밖에 없었던 게 계속 졌거든요.
네.
무기력하게. 근데 이번 경기는
샌드박스가 두 번째 경기를 가져가면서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샌드박스의 서머 스플릿 첫 번째 세트승인데요. 밴 픽에서부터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1경기 때 DRX 쪽에서 바루스 왜 풀었냐를 좀 보여줬다면 샌드박스가 이번에는 아펠리오스 왜 풀었냐 그렇게 좀 보여준 것 같아요. 제가 개인 SNS에서도 어떻게 보면 샌드박스 같은 팀은 좀 팀 컬러를 확립할 필요가 있다.
네.
지금 좀 너무 무색무취하다.
네.
그렇게 평가를 했었는데 확실히 이번 게임은 이전 경기들과 다르게 좀 팀 컬러가 확실했었죠.
그렇죠. 저는 이제 샌드박스가 케스파컵 때 결승전에 갔을 때 이런 별명을 붙여줬어요. 늪 같다고. 상대의 존재감을 굉장히 잘 줘요. 그브 트페 미드 정글 주도권을 이용해서 bottom에 뿌리려는 그런 밴 픽과 칼리스타 타릭을 이용해서 계속 싸우려는 밴 픽의 DRX였지만 카르마 올라프가 상대 미드 정글 마크 잘했고 아펠리오스 탐켄치가 상대팀 bottom 라인전을 압박하면서 그런 DRX의 노림수를 완전히 지웠고 또한 이제 코리안 탐켄치를 무서워하잖아요, 해외 선수들이.
그쵸.
그때 이제 고릴라, 울프, 거기서 코어장전 이 선수들이 굉장히 활약을 했었는데 지금 고릴라의 탐켄치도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샌드박스의 이전보다는 확실히 컨셉이 뚜렷해진 밴 픽을 보셨는데요. 이후 경기 초반에 샌드박스가 유리한 이득을 점했던 한타가 있었죠.
그렇죠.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이제 DRX가 아래쪽 라인전 주도권도 없고 샌드박스 쪽에서 그브트팩 아래쪽에 무빙을 치니 그냥 대놓고 합쳐져 있는 상태에서 전령도 있고 여기서는 샌드박스가 bottom 쪽 무빙을 쳤고 여기서 DRX가 싸움을 겁니다. 그러는 동안 아트록스가 도착을 했지만 타릭 궁극기가 이미 빠져있고 타릭 궁극기의 타이밍이 요즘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타릭 궁극기가 아쉽게 빠져있는 DRX는 아무도 맞아줄 수 없고 그냥 한타에서 대패합니다. 이때 카르마가 아테네의 부정한 승부를 갖고 있었는데요. 그 샌드박스가 가장 센 타이밍 때 DRX가 오히려 싸움을 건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진짜 딱 그 타이밍이 주요했던 것 같아요. 아펠리오스가 좀 앞쪽에서 많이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면서 타릭 궁극기를 뭔가 좀 수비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서 이미 좀 조합적으로 많이 말렸다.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그 이후에 초비 선수가 뭔가 좀 무리하는 장면도 나오는 것 같아서 좀 계속해서 말리는 장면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제 최소한의 피해를 입고 DRX가 라인 클리어를 하면서 샌드박스의 노림수를 어느 정도 잘 흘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DRX가 오히려 앞으로 급발진하면서 상대팀이 전령을 소환할 수 있는 타이밍도 좋고 저기서 많이 게임이 넘어갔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구도가 좋았던 샌드박스가 이 장면에서 승리를 거둔 뒤에 이후에 DRX의 노림수에 샌드박스가 다시 잘 대처했던 장면이 이어서 나왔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샌드박스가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이런 조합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애초부터. 그냥 이제 도브 선수가 역할을 딱 잘 맡아서 바로 top 쪽으로 뛰어주면서 또 뒤쪽에는 서밋 선수가 바로 순간이동을 합류를 해줬죠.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DRX가 트페, 그레이브즈가 top 타워를 치는 장면인데 여기서 사실 top 타워를 칠 근거는 없었습니다. 뒤에 샌드박스 쪽에서 mid 아펠리오스 탐켄치가 주도권이 있었고 비록 집은 갔지만 탐켄치 궁이 top으로 날라올 수도 있었고 top의 텔포 차이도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인원수가 맞지 않았던 DRX는 저렇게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이유는 없었고 공격적으로 했기 때문에 샌드박스가 잘 그냥 대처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샌드박스의 시원시원한 경기력이 돋보였던 장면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DRX와 샌드박스의 두 번째 경기는 샌드박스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 승리에 가장 큰 공을 세운 POG 선수 만나볼까요?
이게 진짜 샌드박스는 캐리인 것인가 아니면 캐리를 도와준 선수들인가?
그렇습니다.
답은 캐리.
어려웠는데요. 루트 선수가 POG를 가져갔네요.
네, 결국 이제 아펠리오스 어떻게 보면 1세트 때 바루스를 좀 내주면서 바루스 왜 내주냐 이런 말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아펠리오스 왜 내주냐 그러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죠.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샌드박스 쪽에서 진짜 가장 긍정적인 점은 이 bottom 아펠리오스, 루트 고릴라 이 듀오가 공격적으로 게임을 했고 라인전을 이겼으며 미드 정글에 어느 정도 성장을 바탕으로 그 미드 정글의 주도권을 bottom 쪽으로 땡겼었고 아펠리오스 캐리, 원딜 캐리가 잘 안 나오는 팀이었는데 그 캐리를 보여준 것 같아서 샌드박스 약하지만은 않다 이 정도의 그림을 봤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까먹으셨을 수도 있는데 저 이제 아펠리오스 탐켄치 조합이 승강전 때에서도 샌드박스가 살아남는데 좀 많은 도움을 줬던 조합입니다. 제가 또 저 조합에 승격을 어떻게 보면 잔류를 하지 못하고 강등을 당했는데 확실히 저 조합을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 저 듀오가. 네.
말을 이어가지 못하는 게 어느 정도 센가 봅니다.
<laughs> 네.
저 조합이.
네. 아, 좀 옛날 생각이 아른아른하고 지금 벌써 네, 좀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경기에서 루트 선수의 활약이 정말 엄청났는데요. 투표 결과는 조금 갈린 모습입니다.
네, 아무래도 캐리를 줄 것이냐 아니면 캐리를 도와준 선수들을 줄 것이냐 그런 부분에서 좀 갈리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이어지는 3세트 경기에서는 과연 최종 승리를 누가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